타고 기대마 이쪽으로 오세요.
기대마로 가라는데.
이쪽. 좌측 마.
네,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예. 반장님 꼭 검거자 한 명 타셔야 돼요.
예.
검거하신 분이요.
예.
여기 또 한 분.
손 놓겠습니다.
반장님 검거자는 반드시 옆에서 신병 관리나.
다치신 분 없어요?
예,
예. 괜찮으시죠, 대표님? 예. 핸드폰 받으셨고.
네, 예.
번호 지금 모르겠어요. 어디로. 번호 지금 모르겠어요. 어디로 갔는지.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전에 현 시간부로 했고요. 5시 8분이나 1분 전이니까 1월 19일 5시 05시 8분경으로 현주 건조물 그다음에 건조물 침입죄로 현행범 체포됩니다.
예.
변호인 선임할 수 있고 변명의 기회가 있으며 체포 적부심을 청구할 수 있을 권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물론 진술 거부권 및 불리한 진술은 거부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 지금 어머니랑 저랑
예. 예. 어머니 어디 계세요?
여기 아니, 아니 친어머니는 아닌데 아니 지금 왜 사고 친 사람은 따로 있고 저는 유튜브하고 이분은 그냥 저는 유튜브하고 이분은 그냥 지금 앞에 계신 분 같은데
아, 어머니 계세요? 예. 예. 여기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최종 자료를 봐야 되는 거니까 일단은 법원 내에 들어오셨다는 자체만으로 지금 문제가 되는 거예요, 현재는.
아, 예, 알겠습니다.
현행범 체포되신 거고요. 죄명은 건조물 침입죄, 현주건조물 침입죄 플러스 대거 불응죄로 체포되신 겁니다. 변명의 기회가 있으며 진술거부권이 있고 변명의 기회가 있으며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어머니 제가 변호사비 내드릴게요. 앞에 제가 변호사비랑 변호사 자취 제가 할게요. 죄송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아니 이거는 법적인 지원이 필요해요.
어디로 간 데는 아직 안 나왔어요. 그래서 23기 이재명.
그게 아니고 저 사람들 말리리라고 그랬어.
경준아.
아니 왜?
23기 2세대 기재마에 한 명 그 현채 갖고 같이 타고 있어.
서로 싸움 붙으면 어떡해요. 내가 인천에서 이제 금방 올라왔는데 얘 싸움 경찰하고 싸운다 그러고 왔는데.
아니야, 내 혼자 갔어. 아니, 일단은 일단 혼자 왔어, 여기 나는. 예? 아니, 23기 2세대 기대마에는 없습니다. 저만 있어요.
네, 여기 지금 앞에 70대 할머니랑 어머니 몇 세세요? 아니, 그러니까 저 60, 한 60대, 70대 어머니랑.
모르겠어요. 여기는 구재훈 경사 있나? 경사 재훈아? 구재훈?
예.
없어요, 없어.
예. 성함만 여쭤볼게요. 송규호요. 송규호.
어?
예.
반장님도 61기시죠?
예, 61기입니다. 이유동 경감입니다.
고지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현주건조물 침입죄랑 대거불응죄로 변명의 기회가 있고 진술거부권이 있으며
뭐 나는 아무 죄도 없다. 나는 저 사람을 딱
아, 근데 제가 어머니는,
주시면 참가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말리려고 들어왔는 거지.
아니, 근데 어머니는 진짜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제가 봤어요.
내가 저 사람 몇 명 잡히들어간다고 올라와서 물어보고.
아니, 근데 지금,
아니, 법원에 들어가시면 안 되잖아요. 저희가 다 막아놨는데.
아니, 그건 안 막아놨잖아요.
아니, 지금,
그 막는 거 내가 가들 빨리 나가라 했잖아요.
아니, 우리가 그 가드레일을 쳐놔가지고선 나가지 말자고 한 건데.
선생님 어디 있어요?
난
불렀는데 <laughs> 아무 대답이 없길래.
누구 편도 안 했는데.
저도 하이더 벗을게요.
사람 말려야지.
아니, 근데,
예, 소독은 없고, 잠깐만요.
아니,
휴지 같은 거 있으면 좀. 소독은 여기 없어요. 기대마에. 버스에 없어요. 경찰서 가서 확인해야 됩니다.
선생님, 근데 그 법원 판결 보셨어요? 다 그 보고서는 지금 난리 난 거 아시죠?
죄송합니다. 지금 저도 소화가
아니, 진짜 어떤 상황인지 모르세요? 그냥 방금 막 일어나서 오신 거예요?
죄송합니다. 제가 말씀을 안 하겠습니다.
아니, <laughs> 지금 청년들이 전국에서 모이고 있고요.
아니, 모임 많은데 이래가지고 나를 이렇게 물건 다 깨자들고 왜 깨자드는지 물건을.
하니까, 아니, 근데 지금 왜 하필 지금 이 사단을 만들어낸 거는 저희 국회랑 이 사법부인데 왜 경찰 간부들이 저희 청년이랑 지금 70대 어머니 지금 잡아가지고선 저희 체포하고 있어요.
됐어요. 나는 막 대기들 안 잡히려고 내가 잡히가는 거야.
아, 그러니까, 아니, 저, 아니, 뭐, 제가 잡힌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저희가 죄를 져서 지금 잡힌 거고, 진짜 아니, 전과 사범의 범죄 혐의가 11개에서 재판 4개 받고 있는데.
내가 인생이 참. 그 물건을 뭐, 아니 물건을 그렇게 경찰 백을 그렇게 해가 되겠어 그래. 그건 잘못되는 거지.
아니, 지금 재판 4개 받고 있는 사람은 멀쩡히 자고 있고, 지금 청년들.
소리하는 뭐 경찰 그 다 깨자들어 놨대. 내가 오늘 얼마나 무서워.
아, 저희 선생님들도 대한민국 국민이시잖아요. 이거
나는 괜찮아.
지금 앞에 피가 철철 나요, 저 형님은.
그리고 또 경찰이 뭔 죄가 있노? 경찰이 막으면 안 해야지. 그 정답 아이가. 억울해놓고 자기 잘냈다고 내 막 잡히가 죽든지 이 대신에 내가 죽어줄게 막. 젊은 인생은 자기 인생을 안 소중하나?
나라도 중요하지만 자기 개인이 자기 인생도 중요하다.
아니, 근데 저 올 때 제가 폭행당했어요, 경찰관한테. 그냥 가만히 서 있었는데.
너 있는데 폭행했냐고.
하니까 아니, 저희 그냥 가만히 있었잖아요. 아, 진짜. 에이, 이게 죄라면은 뭐 처벌 받는 거면 저희 대한민국 5천만이 다 처벌받아야죠. 이게 죄라면.
5천만 누가 받는다는데. 참.
아, 이게 죄라잖아요. 이게 지금 우리가 건조물 침입해가지고
제 기소했지.
범죄자만 법원 들어가요.
저기 완전히 물건 다 깨자더는 거 원래 다 잡아요 그래. 내 나라
아, 저 삼각대 박살나가지고 못 가요. 아, 저 삼각대 박살나가지고 못 가요.
나는 진짜 솔직히 말리고 왔다, 말리고.
박살나가지고 못 가요.
나는 진짜 솔직히 말리고 왔다, 말리고.
아, 저도 해요. 진짜 이게. 아, 진짜 이래가지고.
그럼 도와주러 왔는 게 5천만 국민이 뭐 그런 말을 말하는데.
아니,
그거는 그러면
저는 오히려 경찰관들이 불쌍한 게,
내 오는 사람 몇 명 돼, 대한민국의 프로테지로.
아니, 내일 되면 여기 100만 명 모여요, 서부지법에. 아, 지금 여기 경찰 호송차는 살면서 처음 타봐요, 제가. 제가 누구처럼 음주운전도 안 해보고.
그게 있겠네.
그러니까 우리가 음주운전을 해가지고선 했는데도 대통령 후보 나오는데, 우리가 지금 뭐 술 퍼마시고 운전을 했나, 누구 사람을 쳤나. 나와가지고선 싸우지 말자고, 우리.
지금 대체 중인 증인들은 현재 20여 번만 두명 되는데 뒤쪽에도 증인들이 줄줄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선생님, 선생님, 아마 저희는요, 여기 서부지법에 경찰 이제 구속영장 신청할 거고, 검찰, 이게 서부지검에다가, 그래서 이제 저희 구속영장 여기 청구하면은, 그 이번에 그 윤석열 대통령 체포 영장 발부했던 그 판사들이 저희 구속시킬 거예요, 아마.
아, 시키도
아이, 뻔해요. 아이, 뻔해요. 지금
아니, 데모를 해도 건설적으로 하고 해야지. 저 물건이 저게 뭐냐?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거,
저 물건이 저게 뭐냐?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거 나서,
세금 저 내가지고 자다 올라왔겠어, 싸움 말리러 지금.
아, 선생님 지금 말리러 오신 거예요? 자다가?
그럼 경찰 다치고 이랬다 하고 올라왔어.
아, 근데 그 선생님을 지금 현행범으로 체포한 거예요. 싸움 말리려고 와서 지금 자다가 일어나서. 아유,
아, 새빨간 거짓말 하지 마.
아이고.
방금만 국민이 5천만 윤석열 깨끗하게 대싸움만 하면 대한민국이 조용하는데, 깨끗하게 대싸움만 하면 대한민국이 조용하는데.
그래요. 아, 이게 진짜 무슨 대통령 체포 반대했다가 체포되네. 내가 체포되네. <laughs>
물건 다 생기더라.
아이고.
어이없다, 어이없어. 너무 싫었어. 그래서 깨끗하게.
아, 근데 여기 경찰차는 히터도 따뜻하네요. 저희는 아유, 밤새가지고 너무 추운 데서 있었는데 잠이 오네. 이게 따뜻해가지고. 이거 창문 안 열리네.
대응하지 말고 가가 창문했다 그래. 거기 가서 뭐 대통령 뭐 잘하긴 뭐 하냐 그러지 말고 젊은 꾸마리 같은 애들은.
종무형네 장하나님 쪽으로 붙어주세요. 다 붙어주세요. 다. 63, 61분 마지막으로 말해드리겠습니다. 아울러 그 국민들이 물건을 던지게 되면은 그 인간들이 흩어져야 됩니다. 흩어가지고 저희가 아울러 실제 국회라는 그런 우려이 있으면
야, 경찰관 한 1,000명은 더 왔네.
바로 국회 모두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1년에 세금 꽤나 많이 내는데 여기서 몇 분은 제 월급 받을 텐데, 제 세금으로 받을 텐데.
여기 내동하겠습니다. 아까 상황이니까 중앙시장 쪽으로 내동할 예정입니다. 참고하세요. 저희가 정리함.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군인 하려고 했지 경찰은 생각도 안 했어요. 저는 깡패 잡는 게 경찰이라 생각했지 우리 청년들 잡을 줄 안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제가.
조용해라.
아, 진짜. 아, 선생님 근데 대통령 비판하러 온 거예요?
누가?
선생님이요.
나는 대한민국 어느 누구도 안 미워한다 마.
그럼 왜 오셨어요, 여기?
싸우는 거 말리러 왔지.
진짜 말리러 오신. 근데 왜 선생님이 여기 잡아가냐고요?
아니 내가 건물 안에 있어서 잡히는 거지. 건물 안에 안 너가 왜 아까부터 나가라 가야 안 나갔잖아. 그래.
저도 저 나가 있다가 말리려고 나가서 저도 들어온 거예요.
내 때문에 대표를 잡힌다.
<laughs>
아이고, 끔찍해. 젊은 아들 왜 그래?
아이고, 그러니까. 아유, 진짜 이게 웃기는 조합이네. 20대 청년 한 명, 싸움 말리러 나온 어머니 한 명.
어머니는 빼라. 어머니는.
아, 어머니와 누님으로 할게요, 그럼.
누님도 빼고 난 니하고 만나기 싫다.
아니, 저도 만날 생각은 없어요. 우리,
이게 뭐지?
아이, 선생님.
우리는 누가 깼는데?
아니, 할머니. 저희 청년들이 오죽해서 여기 왔겠어요, 진짜.
와. 청년들 집에 있는 애들은 그 뭐.
아, 집에 있는 애들이 한심한 거죠. 지금 나라가 팔려먹고 있는데 무슨 한심하게 쳐 자고 있어요.
내 때문에 나를 팔아먹는 거지. 나를 경기 안 좋고. 어?
지금 자고 있는 청년들이요, 100년 동안 후회할 겁니다. 죽을 때까지.
저 이런 애들. 아유, 너 머리 좋고 네 생각해.
저희는 나중에 역사에 민주화 운동이라고 평가받을 겁니다.
너 어릴 때 역사는 우리들이 다 지킬 거다.
아니, 그렇죠. 저희가 선생님의 어르신들의 그 뒤를 따라가려는 거예요, 저희가.
휴대폰 방송하시는 분 계세요 지금?
아니요.
꺼주세요.
예.
선생님 여기 본인 체포되신 거예요. 지금 방송하시면 어떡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맞네. 네. 네. 네.